오늘 브이로그 찍는 거야?
응.
안 그래도 똥폰 더 똥폰 된 거야.
똥폰 아니거든.
사진도 못 찍고 Face 아이디도 안 되고.
그러네. 바꿔야 되나?
바꿔.
바꿔줄 거야?
너 돈 많이 벌면 바꿔줄게.
나 돈 많이 벌면 람보르기니 사줄게. 밖에가 예쁘다 오빠.
오늘 날씨 너무 좋아.
뭐야, 나는 이 꽃이 너무 예쁘더라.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어, 추억의 노래다 이거.
어, 제목이 뭐지?
마로, 마로니의 사랑 막 이런 거.
마로니의 사랑?
어. 한편의 시간이
전시회장도 가고
가사가 도대체 뭐지?
계속 이거 반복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맨 처음에가 뭐야?
마음을 척한 거리를 걸어보고
날에 척한 날에
걸어
오 향기로운 칵테일.
잠깐만요.
원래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노래였어?
<laughs> 이거 소리를 질러버리네.
한참 한식에 미쳐가지고 한식만 먹고 다녔는데.
그때 이제 한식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지승이가 사줬잖아 막.
음. 음. 그때랑 좀 바뀌었다.
그래?
그래도 맛있다.
맛있어.
네.
음. 물가가 올라가지고.
음. 여기 맛집 확실해.
맛이 확실해.
음. 맛집 맞아.
건강한 식단인 것 같아.
음.
살 안 찌는 거.
안 찌면 똑같다.
응.
오빠는 쪄야 되잖아.
나? 난 찔 거야.
오빠 많이 먹어.
이거랑 이거랑 이게 나왔습니다. 갑자기 많아짐. <laughs>
음. 진짜 할머니 온 것 같다.
그지? 할머니 집도 코스 요리잖아 거의.
응.
<laughs>
할머니 가면 무조건 생선 나와.
음, 맞아.
참기름.
음. 누가 버섯으로 탕수육 할 생각을 했을까? 미친 거 아니야? 오빠 뭐 안 먹어?
응.
내가 대신 두 개 챙겨. 오빠 이거 타라.
<laughs> 안 돼.
타봐. 왜?
나 저거 타면 저거 부서져.
백만 원 주면 탈 거야?
백만 원?
응.
사야지, 그러면.
만 원 주면 탈 거야?
사야지.
만 원 줘도 탈 거야?
응.
<laughs> 아니면 저거 타고 여기 금수저로 들어가서 저 이거 가져도 돼요?
만 원이
하면서 물어보기. 만 원.
안 할래.
<laughs> 어, 갑자기 먹구름 꼈는데? <laughs> 뭐지? 엄청 시골인데?
그니까. 그니까 송전탑이 있는 거 보면 여기 완전 산이지. 그래놨다.
그러니까 엄청 신기한 곳인데? 미로 찾기 아니야 이거?
그니까.
<gasps> 우와, 뭐야?
와, 대박이다, 여기. 바로 낭 떨어지는데?
<laughs> 예쁘다. 와, view가 쩌네.
응.
아, 대박이다. 어, 내가 예쁘다 한 꽃.
아, 이게 카페였구나. 이게 카페인지 몰랐어. 나 창고가 있길래 뭐지 이랬는데.
그니까 이 앞에가 엄청 예쁜 거였네.
어. 들어가자.
와. 어, view가 너무 예쁘다. 이렇게 창밖.
오, 따뜻해.
따뜻해?
이거 진짜 맛있다.
야, 아, 버섯도 맛있다.
맛있지?
음, 맛있다. 이거 무슨 맛인데? 아몬드 맛?
응.
맛있다.
내 생각에 카페 차리면 뭔가 쿨 톤의 카페를 차릴 것 같아. 맞지?
왜?
그 포스트 보니, 포스터 보니까 뭔가 쿨 톤의 그런 느낌이 팍 나더라고.
아, 음.
진짜 맛있어.
이게 미쳤어.
내게 더 맛있거든. 아, 근데 섞어야 되나 보다, 이거 밑에. 맞지?
없어.
밑에 녹차가 있었어.
응, 잘 섞어 먹어야 되잖아.
아, 이거 먹으면 만 원.
어, 맞아.
씹어서 삼키면 만 원 안 할 거야?
이만 원이라는
헉, 만 원인데 안 해? 돈의 소중함을 모르는구만.
이게 그렇게 된다고?
<laughs>
나의 건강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건데.
이게 이거 먹으라고 냅둔 건데 왜 꿀은 건강에 좋아.
<laughs> 이 자본주의의 끝판왕인 것 같아.
<laughs>
어, 돈의 소중함을 모른다고 해버리네. <laughs> 내 건강의 소중함을 나 생각하는 건데 나는.
이거 건강한 거야. 꿀이잖아. 오빠 만약 카페 차린다면 어떤 카페?
난 이런 거 좋아해.
음, 자연을 모티브로 한?
나는 꽁꽁 숨겨둘 거야.
응?
꽁꽁 숨겨둘 거야.
꽁꽁 숨겨놓을 거라고?
아무도 못 오게.
음, 진짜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해? 그럼 망하잖아.
근데 근데 나는 그런 그 관리는 내가 잘 할 수 있어.
응,
근데 그런 인테리어나 디자인 이런 건 내가 못하잖아.
응, 음,
나는 감성이 없잖아.
응.
<laughs>
나도 감성 없는데.
지금 집 꾸미는 것만 봐도 집 꾸미는 것 같지만 꾸며놔도 내가 볼 때는 평탄을 치거든.
응. <laughs> 나는 근데 돈 많이 드는 카페가 좋아.
그게 뭐야?
엄청난 그 규모의 카페.
대형 카페.
몰디 있는 거.
거기는 내가 봤을 때 최소 삼, 사억이야.
삼, 사억? 카페 차리지 말자. 차들이 많다. 저 고속도로야?
어, 그런 거 같은데 우리가?
저기로 온 거야, 우리? 음.
이런.
음. 음.
아 뜨거워 내 눈.
안 무서워.
내 눈.
아래를 봐.
아 뜨거워. 뜨거워 울지 마.
모두 올랐어. <laughs> 눈 커졌다. 갑자기 옷 삼. <laughs> 원피스. 오빠 나 이거 입은 걸 못 봤구나?
못 봤지.
괜찮았는데.
다음에 보여줘.
그래? 시코르. 여긴 못 지나치는데. 오빠 <laughs> 여기 가면 동태 눈깔 하고 있을 거야?
나?
어.
나 눈 감고 있어 여기.
<laughs>
아 오빠 수족 갔다 올까 그러면?
너무 맛있는데? 나 이거 다 마시고 싶어. 아, 너무 귀여워. 술 안 먹을 건데 이런 거 사고 싶어. 진짜 귀엽지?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약간 유리, 유리알 같아.
음.
이거 그거 같지 않아? 약간 그 안과에서 시력 검사할 때 뭔지 알지?
<laughs> 어, 어, 뭔지 알아.
빨간 집 보이는 거. 약간 그거 같아. <laughs> 이 윤기 봐. 보라색.
뭐 먹을까?
시나몬 메이플 먹을까? 시나몬?
메이플 이거? 골라줘 이거. 아, 이거 좀 커 보인다.
어, 그거 그 녀석 괜찮다.
이거 괜찮아?
어. 우왕, 크로플 메이플 완전 이거 방금 나온 거 미쳤어.
아니요, 먹고 갈 거예요.
아니요, 먹고 갈 거야. 잘하네. 음, 방금 나온 거 난게 진짜 맛있다.
미쳤어? 음.
아, 진짜 미쳤다 이거.
음. 음. 야, 지나쳤으면 후회할 뻔했다.
음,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음.
맛있겠지? 먹고 싶지?
음. 아니, 먹든.
<laughs> 아, 호랑이 예쁜데?
호랑이는 여기,
약간 퀄리티가 진짜 호랑이 같아. 무서워.
그래? 그럼 호랑이 하나 살까? 어, 뭐야, 이거 생긴 거 있네.
살 거야, 진짜? 오, 노란 호랑이도 있네. 코카가 너무 <laughs> 바보같이 생겼어. <laughs> 근데 귀엽긴 하다.
어.
바보 같은 게 귀여운 거 알아? 아, 이거 완전 귀엽다. 메타모. 돈 없어?
없어. 어, 띵, 띵 뜯는 거 같아.
어떡해? 야, 너 돈 없냐? 왜 갑자기 독서해?
어?
왜 갑자기 독서해?
아니, 이거 재밌어 보여가지고.
그래? 재밌어? 이거 색칠하기. 아, 대박. 진짜 마리모다. <laughs> 너무 귀여워. 세 가지 구천구백 원?
아까?
응.
<laughs>
<laughs> 어, 이거 계산해야 돼.
아, 그러네.
응. 가격을 보러 갑니다. 와. 난 이런데 운전 못한다. 엄청난 무서운 동굴을 걷는 기분. 벌써 힘든데?
그래?
응.
힘을 내라 오지승.
오케이.
금방 가. 땀 났어?
아직은 안 나는데 곧 날 것 같아. 와우.
이런 지역마다 이런 전망 스팟이 하나씩 있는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힘들다.
아, 힘들어 보이시네요.
힘듭니다요.
<laughs> 동영상이 더 화사하게 나온다.
그래? 좋구만.